신이 지민이를 만들 때 저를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되게 많은 재료가 있는데 저는 정말 웃음이 많은 사람이거든요. 잘 못 참기도 하고 되게 잘 웃는 사람이니까 이게 <laughs> 굉장히 만들기 어려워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즉흥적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엄청난 P는 아닌데 또 제가 엄청나게 <laughs> 계획적이진 않아서 좀 예뻐진 것 같아요. 또 수줍음이 굉장히 많은 성격이라서 정말 강렬해 보이는 이 민트네요. 수줍음 재료를 넣어보겠습니다. 어머, 점점 색깔이, 제가 수줍음이 좀 많기 때문에 한번 많이 담아볼게요. 또 제가 식욕이 엄청 많거든요. 또 긍정적이다라는 말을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. 저도 스스로 제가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긍정 재료를 넣어보겠습니다. 모든 일을 할 때 되게 걱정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이게 뭐지? <laughs> 제가 또 자신 있는 댄스를 또 빠뜨릴 수 없는데요. 또 데코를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완전 예쁘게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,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제가 키가 큰 편이라서 좀 긴 다리를 <laughs> 가지고 있는데요. 이 롱다리를 재료로 넣어보겠습니다. 또 제가 굉장히 먹는 거에 정말 진심이고 되게 맛있게 조합해서 먹는 거를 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먹잘알 재료도 뿌리겠습니다. 그래도 좀 예쁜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집안에서 셋째 딸 막내인데 근데 연습실에선 제가 또 막내가 아니거든요. 제가 주변에서 약간 성숙하다라는 <laughs> 말도 들었고 또 스스로도 성숙하다고 생각하니까 이 성숙함도 뿌려보겠습니다. 제가 눈치가 되게 빠르기도 하고 눈치를 되게 많이 보기도 해요. 그래서 이 눈치로 마무리 데코를 해보겠습니다. 짠! 짠! 이렇게 해서 제가 완성이 됐습니다. 신이 지민이를 만들었을 때 완성!